아, 아, 아.
아, 아.
아, 아. 음, 음. 네.
유카에서 만나봐요 나로스타. 함께라서 더 즐거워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유스카페 보이는 라디, 나로스타의 보이는'나'디오 삼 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 주제가 뭐죠?
오늘 주제는 이제 엠비티아이를 검사할 건데 좀 다른 검사, 좀, 좀 달라요. 원래 엠비티아이가 각자의 개인적인 이런 성격 테스트를 하는 거잖아요. <laughs> 근데 이번에는 저희 셋이 각기 다른 세 명이 엠비티아이를 검사를 해서 평균을 내면 어떤 엠비티아이가 나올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해볼 건데요. 네.
그 전에 여기가 어디고 우리가 누구인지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해볼까요?
네. 아, 그쵸, 그쵸. 아, 그 좋습니다.
네. 어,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오!
여기는 공릉 청소년 문화정보센터 삼 층 유스카페입니다. 저희는 저희 찍어줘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찍어드릴게요. 네.
<laughs> 저희는 그리고 대학생 활동가인 나로스타라고 하고요. 어, 대학생이고 요 금요일, 토요일에 출근하는 요 세 명이 뭉쳤습니다. 일단은 저는 썸머라고 하고요.
네. 저는 나로스타 이차르진 선생님입니다.
저는 나로스타 서진쌤입니다.
우와, 사실 이 나로스타 세 명 외에도 다른 요일에 출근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오!
선진쌤, 혜진쌤, 서희쌤까지.
네.
요 선생님들과 같이 함께하지 못해서 아쉽지만 다음에 꼭 뵐
맞습니다.
음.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
네. 그때 하면 또 다른 세 명이서 또 해보는 거 시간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좋습니다.
그래서 자, 한번 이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나로스타 이름 먼저 적어볼게요. 찰진, 아니 차르진. 네. 그다음에 서진쌤, 서진, 썸머 세 명 다 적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서진, 썸머까지 다 적었습니다.
고고싱.
그 전에 저희의 예상 엠비티아이 한 번씩 말해볼까요?
네. 또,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항상 이렇게 짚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저희 예상 엠비티아이 뭐가 나올까요? <laughs> 음, 네, 네.
어, 저는 아이엔에프피가 왠지 나올 것 같은데요.
아이엔에프피. 음.
아이엔에프피.
썸머쌤 어떻게 어떤?
저도 어, 창진쌤도 E고 저도 E지만 왠지 I moment가 조금씩은 있잖아요.
네, 네. <laughs> 맞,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왠지 I가 나올 것 같고
오,
음,
또 또 저도 인프피가 나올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이엔에프피. 사실 저, 저도 저도 그 정도 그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엔에프피 한번 음, 조, 좋은 엠비티아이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사귄다.
아, 이게 근데 질문이 랜덤인가 봐요.
음, 그러게요.
어, 그런가요?
<laughs>
왜요?
네.
왜요? 왜요?
어.
아, <laughs> 아 지금 랜덤인가 봐요.
<laughs> 네, 질문이 랜덤인가 봐요.
아, 그쵸, 그쵸. 아, 랜덤, 네, 네, 랜덤인 거.
어.
<laughs> 네, 맞네, 랜덤인 것
<laughs>
네.
같아요. 음, 존, 아, 되게 잘 만든 프로그램이네요. 네, 진짜요.
그러니까요.
네.
창진쌤부터 한번.
네, 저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어, 새로운 친구를 만, 자주 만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주기적으로 만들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작은 그렇다입니다.
작은 그렇다.
전 중간 그렇다.
중간 그렇다.
네.
오케이, 이러면
오, 딱
중간.
중간, 딱딱 중간.
중간.
밸런스가 좋아요.
네. <laughs>
<laughs> 단순하고 직관적인 아이디어보다 복잡하고 참신한 아이디어를 느낀다.
음,
흥미를 느낀다. 음, 참신한 거.
저 참, 참신한 거. 완전.
저는 음, 아, 선희쌤 먼저 해주세요.
저 중간 그렇다요.
중간 그렇다.
네.
이쯤. 저는 어, 직관적인 게 좋을 때도 있고 복잡하게 이렇게 흥미를 느끼게 하는 것도 있고 해서 딱 중간.
네. 중간.
네, 때때로 다른 것 같아요.
음,
이거 만든 것도 사실 참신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중간 딱.
<laughs>
<laughs> 네, 여기. 다음에 다음 질문. 일반적으로 사실에 기반한 주장보다 공감, 감정적 공감감 내용이 더 설득력이 있다고 느낀다. 저는 설득력은 감정적인 게 별로 필요, 필요하다고 생각을 안 해서 한 이, 이
음.
저도,
정도?
저도, 저도, 저도
저 완전 그렇지 않다.
자, 이렇게 여기.
중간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사진을 방금 찍어주셔가지고 여기 생활 공간과 업무 공간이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다.
어, 전 중간 그렇다.
중간 그렇다.
네. 대체로 정리되어 있는 편 같아요.
네. 음, 완전 그렇다.
저 완전 그렇다. 네.
음, 저도 중간 그렇다. 자, 오케이. 딱 중간 그렇다 나오네요.
음, 네.
여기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편이다. 아, 저 아까 어, 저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저
저도 완전 아닙니다.
저도 아닌 것 같아요.
완전.
네, 완전 저는 중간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저 중간 아니에요.
저도 선생님도.
어, 전 완전.
네.
네. 그러면 어 중간 아니다. 모르는 사람과 관계 형성하기 매우 부담스럽거나 아, 어, <laughs> 직답.
아닙니다.
아, 그러면 그렇죠.
전 완전 그렇다.
완전 그렇다. 저도 옛날에는 완전 여기였는데 요즘에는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반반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점점 아이가 돼가신 건가요?
<laughs> 음, 딱 중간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중간 나올 것 같죠? 그러네요.
음.
효과적으로 작업을 계획하고 우선순위 정하면 마감. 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아니요.
저 그렇지 않다.
절대 아니에요. 다
전 완전 그렇죠.
네.
완전 그렇지 않다.
네. 전 과제를 끝까지 밀, <laughs> 밀어서 하기 때문에.
<laughs> 네. 아 근데 그런 데가 있긴 해요. 막 중요한 거 있을 때는 몰아서 할 때가 잘 되긴 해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이 정도. 숫자나 데이터보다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감정이 더 마음에 와닿는다.
네.
네, 저도 그렇다.
완전 그렇다.
처음 완장일치 나왔어요.
<laughs>
완전 그렇다. 사실 저 이, 이때 예전에는 완전 그렇지 않다였는데 바뀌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완전히 바뀌었어요.
음.
일정이나 목록 등을 체계할 수 있는 도구와 사용하는 걸 좋아한다. 저는 있다면 오케이.
전
완전 그렇다.
완전 그렇다.
중간.
중간. 어 왜요? 있어도 아 중간 그렇다.
아, 중간 그렇다.
아 중간 그렇다.
중간 그렇다. 네.
아, 아 중간 그렇다.
<laughs>
오케이. 완전 그렇다고 돼 있네요. 다음에 작은 실수로나 나의 능력이나 지식을 <laughs> 의심할 때가 있다. 네, 완전 그렇다.
저, 저 완전 그렇습니다. 저 완전 그렇습니다.
<laughs> 저 아까 아까도 사실 느꼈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예.
저 작은 그렇지 않다.
<laughs>
작은 그렇지 않다. 오, 오, 틀릴 수도 있다. 음, 그쵸, 틀릴 수도 있죠. 저희 권리니까. 자, 다음 다음 질문.
<laughs>
관심이 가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대화할 시간은 불편하지 않다.
네.
네, 아 그렇지 않다. 그렇다.
작은 그렇다.
작은 그렇다. 저는 예, 그렇지 않다.
아, 정말요?
예, 예. 저 원래는 저희 <laughs> 어릴 때는 그래 불편하지 않았는데 요새는 예, 너무 너무 불편해, 너무
네. <laughs> 성격이 바뀌었나 봐요.
음.
불편해요. 예. 나이를 슬슬 먹어가는 것 같은. 네. 창작물의 다양한 해석에 대해 토론하는 것에 큰 관심이 없다.
완전 그렇다.
완전 그렇다. 완전 관심이 없군요. 저는
음, 저는 작은 그렇지 않다.
작은 그렇지 않다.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 저는 이제 관심이 너무 많아요.
아, 진짜요?
예.
오, 토론하는 거 좋아하세요?
역시.
네, 그, 재밌어요.
어, 정말요?
음.
드, 사실 토론하는 거를 엄청 좋아하는 것보다는 듣는 거 좀 보는 거 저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듣고 보는 거.
어, 어.
대학원 가셔야겠네.
아, 아.
<laughs>
<laughs> 칭찬해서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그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무섭습니다. 네. 행동 계획을 결정할 때 사람들의 감정보다는 사실을 우선시한다.
그래도 사실을 우선시 해야지요.
음, 참 그렇다.
전 작은으로 하겠- 와, 작은 그렇다.
저도 작은 그렇다.
참 그렇다. 저는 어 이거 전 진짜 애매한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요. 이게 <laughs> 뭔가 결정할 때는 확실하게 할 때가 필요하기도 하고, 네.
그럼 주로 다른 사람의 결정을 따르시는 편인가요?
음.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면 백 퍼센트 따릅니다. 네, 그게
음, 그- 근데 만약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음.
아니라고 하면 네, 사실대로 네, 네, 그렇죠.
사실이 더 우선시되는.
옳고 그름이 맞는 것 같아요. 그것이 뭔가 결정을 해야 되는 과정 속에서는 굉장히 감정이 중요한데 그게 아니라면은 결정할 때는 꼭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네.
단호한 게. 계획 없이 하루를 보낼 때가 많다.
저 완전이요.
완전 그렇다.
완전 그렇다.
저 완전 그렇지 않다.
<laughs>
<laughs>
뭐, 아, 뭐, 한 달씩 계획 세워놓으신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한 달치를 세워놓고, 근데 그게 이제 세우는 게 실패를 덜 하려고 계획을 막 백 퍼센트 다 지키지 못해요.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한 오 할이라도 지키려고 만드는 거죠. 네. 그래서 계획을 해놓는다. 그리고 다음 사람에게 내가 내 어떤 사람을 보일지 걱정한 경우가 드물다.
완전 그렇지 않습니다.
완전 그렇지 않습니다.
전 평판에 되게 민감해서
음,
음. 음.
현수 어떻죠?
저는 작은 그렇다.
참 그렇다. 저는 한 중간 그렇다는 것 같아요. 네, 중간이 나오네요.
중간.
팀 기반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좋아한다.
완전 그렇지 않다.
<laughs> 완전 그렇지 않다.
저도 중간 그렇지 않다.
어, 아까 아 그렇군요.
네.
아, 아까가 없죠. 네.
아, 아까 무슨 일 있었나요?
아까 없었어.
아, <laughs> 어, 데자뷰 같아요.
<laughs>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요. 아, 아, 어.
<laughs>
<laughs>
약간 부끄럽기도 하고 그렇네요. <laughs> 네. 자, 다음. 새롭고 검증되지 않은 방법을 실험하는 것을 좋아한다. 아니요, 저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있는 게 좋을 때도 많기 때문에. 네.
저도 그렇지 않다.
네.
아, 조금 고민되긴 하는데, 아, 저는 작은 그렇다로 하겠습니다.
네. 작은 그렇다.
음.
오케이. 완전 솔직함보다 세심함을 우선시한다. 저는 이 정도. 이 정도 그렇다. 원래는 아니었는데, 네, 아이, 사, 사람들이랑 이제 소통을 해야 되니까 세심함이 중요하다.
음. 저도 중간 그렇다.
저도 중간 그렇다.
아, 오, 두 번째 완장일치 좋습니다.
만장일치.
다음. 탐구할 새로운 경험, 지식 분야를 적극적으로 찾는다.
오, 전 완전 그래요.
저도요.
음, 저는 중간이에요.
중간 그렇다. 음.
아니요, 그냥 진짜 딱 중간.
아, 이 딱 중간.
네.
아, 그쵸. 오케이, 이 정도. 일이 잘못될까봐 자주 걱정하는 편이다.
네.
네. 저도 아까, 아, 네. 아까 넘죠. 네. 저도 그, <laughs> 중간 그렇다.
중간 그렇다입니다, 저는.
네. 네. 오케이. 완전 그렇다고 나오고요. 단체 활동보다는 혼자서 하는 취미를 더 좋아한다.
음.
네, 저는 혼자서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중간 그렇다입니다.
중간 그렇다.
저는 완전 그렇지 않다입니다.
음.
전 단체 취미를 더 좋아해요.
음.
음.
단체 취미 중에서 어떤 게 있죠?
뭐 저는 뭐 또 춤을 추잖아요. 근데 춤을 혼자 하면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요.
아.
음.
안 하게 되고.
음.
그래서 일부러 좀 클래스 같은 거 찾아다니는 편이고 요런 거.
음. 음.
음. 저는 혼자서 하는 게 좋아요. <laughs> 그냥 좋아요.
<laughs>
하는 게 좋고, 그래서 완전 그렇다.
이 정도가 좋네요. 내가 소설가로 일하는 모습은 상상할 수 없다. 저는 완전 그렇다.
완전 그렇다, 저는. 네.
저는 한 중간 그렇지 않다 정도?
음, 어, 그래요.
네.
오, 저는 완전 그렇지 않다. 음, 왜냐면 이제 소설가 <laughs> 소설가에서도 이제 컴퓨터 공학을 하신 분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직업들 가지신 분들이 책을 쓰시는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어, 나도 될 수도
음.
음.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 하곤 해요. 네, 그래서 그렇지 않다.
맞아요.
다음. 감정적인 측면을 다소 무시하더라도 의사적 결정에 효율성을 선호한다. 이것도 아까랑 좀 질문이 비슷한데 저는 뭔가 결정을 해야 된다고 하면 좀 단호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완전 그렇다.
음.
그리고 뭐 과정 속에서는 당연히 감정이 엄청 중요하죠. 음.
저는 중간 그렇다입니다.
중간 그렇다.
저도 중간 그렇다.
음. 오케이. 이 정도. 휴식을 취, 다 다음 질문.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하는 걸 더 좋아한다.
아, 휴식 취해야죠.
<laughs> 맞아요,
아니, 휴식이 더 중요해요.
<laughs> 휴식이 더 중요하죠.
맞아요. 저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
어떻게 다 소진된 상태에서 집안일까지 해요.
네. 일도 집안일도 일이기 때문에 쉬고
맞아요.
맞아요.
난 다음에 해야죠.
음.
네. <laughs> 다 피 모먼트. 네. <laughs> 좋고요. 다음. 의견의 차이가 있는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지켜주기보다는 나의 주장을 입장하는 것이 우선시한다. 음, 저는 계속 같은 질문인 것 같긴 한데 전 중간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과정 속에서는 감정이 더 중요할 때도 있다.
음.
네,
음.
음.
확실하다 그거는.
저, 저도 딱 중간?
음,
저는 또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은 게 또 친구들하고 같이 있으면 친구들 감정이 너무 소중한데 뭐 다른 저를 아예 모르는 사람 <laughs> 팀플 할 때.
음, 음, 음. <laughs> 아, 근데 오히려 모르는 사람이랑 할 때가 좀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네. 아, 그거는 이제 저의 주장이 더 중요합니다.
네, 네. 아,
<laughs> 팀
오.
오, 네, 네.
모르는 사람하고 할 때는 저의 의견 좀 확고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 카리스마.
카리스마.
오, 진짜 카리스마 있네요. 오,
<laughs> 아유, 아닙니다.
저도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을 해서 진짜 딱 중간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자, 중간. 일반적으로 사교 모임에 다른 사람이 먼저 다가오길 기다린다. 저는 이제 제가 가게, 제가 사교 모임에 갔다 그러면 먼저 더 적극적으로 하는 스타일인 것 같고, 그게 아니라 이제 내가 원하지 않는데 초대를 받아서 가게 된다. 그러면 다가오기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음.
중간. 네.
저는 그렇지 않다. 저는 제가 먼저 다가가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전 중간 그렇다입니다.
중간 그렇다. 오, 네, 다가오기 기다리시고 다가오기 안 기다리시고 전 중간이고.
네.
네.
중간.
아, 중간.
중간.
감사합니다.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할 때가 있다. 서머쌤 어떻죠?
어, 전 진짜 전 하루에도 기분이 순식간에 왔다 갔다 너무 많이 해요.
네. 음, 음.
음.
감정 기복 좀 있으신구나.
저는 많이 그렇다.
음.
음. 전 작은 그렇지 않다요.
참 그렇지 않다.
저는 약간 슬픔 같은 거는 좀 변해서 이 정도로 할게요. 네, 육 대 사 정도.
네.
정도. 감정적인 논쟁에 쉽게 동의하지 않는다. 네, 저는 논쟁에 대해서는 별로 다 동의하진 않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전, 전 좀 동요를 <laughs> 많이, 네.
아, 동의 많이 해요. 아,
중간 그렇지 않다.
중간 그렇지 않다. 선생님, 아, 서머쌤은
동요하지 않는다. 완전 그렇지 않다입니다.
완전 그렇지 않다.
네.
음, 오케이. 해야 할 일을 마지막까지 미룰 때가 많다.
완전 그렇죠.
완전 그렇다.
<laughs> 아, 저는 한 이 정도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진짜요?
네, 중요한 것들은 미리미리
오.
미리 끝내,
해두는 건 거고
음.
어.
중요하지 않는 것들은 저도 미루긴 해요. 그래서 한 이 정도? 아, 한 이 정도로 할게요.
어.
이 정도. 네, 양심상.
오.
<laughs> 네, 이 정도로 할게요.
어. 전 진짜 학교 과제를, 학교 과제를 마지막 날에 낸 게
어고고. 네. 네. 네.
구 할 정도.
구, 아. <laughs> 그 좀 너무가 <laughs> 너무한 거 아닌가?
<laughs>
음, 그런 경우가 있구나.
혹시 막 열두 시까지인데 열한 시 오십구 분에 내보신 적 있으세요?
진짜 내본 적 있어요. 그렇게 내본 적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어,
저도 있어요.
<laughs> 네.
진짜요?
네.
와.
열한 시 오십구 분에 내본 적이 있어요.
오.
오십칠 초까지 내본 적이 있어요.
어, 와.
진짜 막 심장이 엄청
<laughs> 아, 아
<laughs> 맞아요.
빨리 뛰어요.
그래요?
심장이
<laughs>
아, 아 완전 일 학기 일 학년 때.
엄청 빨. <laughs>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작년에도 그랬는데.
어, 저, 저도.
짱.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저는 저는 그랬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마, 아까도 과제하고 와가지고, 예, 예.
아, 진짜요? 그렇다고 막 안 내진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다들
불성실한 학생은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까지. 예.
아니지만, 네. 미루고 <laughs> 미루고 미룰 때까지.
약간 인간이 급박할수록 잘 되는 경향이 있긴 해요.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경우 저도 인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윤리.
네, 그리고 윤리적인 딜레마에 대해 토론하는 것을 좋아한다.
전 중간 그렇지 않다로 하겠습니다.
저 그렇지 않다.
약간 골치가 아플 수도 있어.
선생님은요?
음, 저 완전 그렇지 않다요.
완전 그렇지 않다. 저는 완전 좋아한다. 네,
음,
음,
재밌 재밌어요.
역시 철학책을 많이 읽으셔가지고.
철학책 같은 거. 예, 예. 소, 원래는 소설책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철학책도 나름 재밌어요. 예. 그래서 이런 거 토론하는 거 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토론한다고 하는데 사람이랑 아니라 책이랑 하고 있어요. 그냥 보통 혼잣말 <laughs> 혼잣말로 이게 어, 어떨 때 어떻고 이럴 때 이렇고. 네.
음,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다. 다음.
음.
일반적으로 혼자 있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 것을 선호한다.
어, 어떠세요?
저는 그래도 혼, 완전 혼자 있는 건 별로라고 생각을 하고
음.
음.
그렇다고 너무 또 많은 것도 별로라서 중간.
아, 저는, 저는 혼자 있을 때 진짜 울적해져서 저는 무조건 밖으로 나가거나 다른 사람하고 같이 있어야지 우울하지 않아요.
<laughs> 네. 음. 음.
그렇다. 완전 그렇다.
그렇다.
전 작은 그렇지 않다요.
참 그렇지 않다.
음.
어, 전 그렇지 않다.
어 근데 저 아, 이쪽으로 바꿀게요. 왜냐면 운동하는 것도 그렇고 뭐, 뭐 하는 것도 그렇고 다 사람이 있기는 해요. 네, 그래서
아, 그래요?
어.
어울리는 걸 선호 아 아니 아니 맞는 아니 맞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중간으로.
중간에 맞는 것 같아요. 네네. 어울리진 않는 것 같아서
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
그럴 수도 있고, 네. 이가 엄청 성향이 세가지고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논의가 지나치게 이론적으로 진행되면 지루하거나 흥미를 잃는다.
헉, <gasps> 완전 맞아요.
네.
저도.
흥미를 잃어요.
저도 저도요. 이것도 사실 네 이것도 사실 이 프로그램도 사실 네, 이론 수업 때 만든 거라서 음, 흥미를 잃습니다.
만장일치.
그래서 다 사실과 감정이 충돌할 때는 감정에 따라 행동한다. 저는 사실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 딱 중간인 것 같아요.
여기요.
네.
음, 음.
저는 중간 그렇지 않다요.
음, 여기. 어, T moment가 좀 나와요. 서희쌤도 <laughs> 살짝 바뀌시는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요즘 약간 T 성향이 더 강해진 것 같긴 해요.
아, 그, 네. 어, 오. 약간 그걸 흑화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자연스러운 현상 같아요.
음, 좋아요. 업무나 학업 일정을 일관성 있게 유지하는 것은 어렵다.
어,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그렇지 않다.
음.
완전 그렇지 않다.
중간?
중간 그렇지 않다. 아, 어려울 때가 있긴 하죠.
<laughs> 네.
네.
조금 있긴 하죠.
저는 작은 그렇다요.
참 그렇다. 아, 저 어떤 점에서 어려운 점이 있나요? 아, 그러니까 좀 대답해 그런가요?
어, 뭔가 한 번쯤 가기 싫은 날이 있잖아요.
<laughs> 네. 아, 학교를 가기
그쵸, 그쵸.
네.
싫나?
네, 자체 휴강을
아,
아, 아, 종종 하시는군요.
<laughs> 해본, 해본 학생으로서
아. 음.
좀, 종종, 저도 근데 좀, 아, 자체 휴강을
어려운 것 같네요.
네.
빨간색이 남게 하는 건 아니에요.
아,
음.
합법적으로 <laughs> 받습니다.
합법적으로. 아하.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공결 같은 걸 쓰는, 아, 필살기.
<laughs> 합법적으로. 네, 공결을 씁니다. 네.
아, 좋아요. 저는 아직 초록색밖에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다.
오, 오, 멋진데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쑥스럽네요.
역시 우수생.
예. <laughs> 우수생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laughs>
아니, 우수생이라 해주시니까 우수생으로 할게요. 네.
네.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는 경우가 드물다.
<laughs>
아, 아니요. 저 전혀 그렇지 않다. <laughs> 전혀, 전혀 그렇지 않다.
<laughs>
예. 그렇지 않다.
어, 저도 완전 그렇지 않다. 전 두고두고 좀 후회하는 경향이 있고 이불킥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 음. 음.
저도 그렇지 않다요.
완전 그렇지 않다.
네.
예. 전 최, 불과 한 몇 분 전에 느꼈어요. 예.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친구들과 친구들은 내가 활기차고 외향적인 사람일 것이라고 말할 것이다.
음, 전 완전 그렇다요.
음.
저 완전 그렇지 않다요.
오케이. 저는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음.
오케이.
다음. 근데 이게 저희가 시간이 엄청 많지가 않아서 적당히 하고 어, 제출한 다음에 한번 궁합까지만 보고, 네, 거기까지만 보고 끝이면 됩니다.
네. 아, 여기까지 봤을 때 어떤, 어떤 엠비티아이 나올 것 같아요?
좋습니다.
딱 여기까지 봤을 때 생각보다
음, 저는 어 그대로 아, I가 아이엔에프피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네, 아이엔에프피가 나올 것 같아요. 뭔가 아, 아 아이엔티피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갑자기 T 성향이 좀 셌어가지고, 네.
음.
그 정도? 네, 그런 것 같아요. 아이엔티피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저, 저, 저도 막 사실적 이거 많은 거 보니까 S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어,
오.
네.
아이에스에프피?
에프피?
아, <laughs>
<laughs>
저는 이엔티피가 왠지 나올 것 같아요.
네. 어, 이엔티피.
이엔티피?
네.
어.
엔티.
네.
음.
오, 한번 볼까요?
또 그런 듣고 보니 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예.
어떤 게 나올지 참 궁금해지네요.
네, 궁금해요. 네, 엄청 궁금하네요.
아, 궁금해요.
글쓰기 등 창의성을 표현하는 다양한 형태의 활동에 관심이 있다. 저는 그렇다.
저도 매우 그렇다.
저는 그렇지 않다요.
음.
완전 그렇지 않다요?
네.
오, 진짜요?
네.
오, 오,
그래요. 그래가지고 저 하연이랑 뭐 그거 글감 좋다라는 모임도 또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네. 음, 음.
음.
글쓰기에 관심이 많습니다.
글쓰기 등. 어, 저 저는 글쓰기 말고 이제 코딩을 좋아하니까 예, 관심 있다고 하겠습니다. 예. 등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아마 이 페이지까지 하고 한번 겨,
네. 네.
네.
결과를 해볼게요. 보통 감정적인 인상보다 객관적인 사실에 기반하여 선택한다. 내 선택이나 결정은 무조건 객관적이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음.
네.
저도 그렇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 약간 사람을 볼 때 저는 <laughs> 감정적인 인상을 좀 못 보기 때문에 저는 그렇지 않다.
음. 네. 어. 네.
중간 그렇지 않다?
그건 그렇지 않다. 이 정도?
네.
음.
음.
감정에 좀 많이 치우쳐져 있습니다.
음. 감정도 중요하죠.
네.
근데. 그렇죠?
그러면 약간 사람을 볼 때 첫인상 이런 걸 잘 안 믿으세요?
네. 어, 크게 보인 어 그, 근데 외관을 막 생긴 걸 보지는 않고 그냥 좀 깔끔한가 뭐 그 정도는 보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응. 응.
아, 유카 이야기.
네.
네, 네, 네. 어, 갑자기 내 정신. 아, 네. 그래서 저는 막 음, 생긴 걸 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음.
선희쌤은요?
저도 이하 동문입니다.
음, 그쵸. 음, 아이고, 아이고.
그렇군요.
네. 매일 할 일을 계획하는 것이 좋다. 아, 근데 계획을 하는 걸 좋아하진 않아요. 그냥 있, <laughs> 해야 되니까 하는 거지.
음.
네, 그래서 이 정도?
음.
어, 저도 좋진 않아요.
네.
완전 그렇지 않다.
네, 괜찮다.
저는 딱 중간이요.
음.
여기야?
네.
어.
음.
좋을 때도 있군요.
네.
음. 그래서 여기 불안함을 느끼는 경우가 드물다.
음. 아니요? <laughs> 저 완전 그렇지 않다.
<laughs> 음.
저 작은 그렇다요.
아이고, 참 그렇다.
저는 음 저는 어, 저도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정말요? 불안함을 느낄 때면 나로스타 쌤들이 연 이 고민 상담소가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우리
아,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저번 주에 차렸잖아요.
그쵸. 아, 네.
<laughs> 불안함을 느낄 때면 고민 상담에 꼭 적어주시길 <laughs> 바랍니다.
네, 언제든지 언제든지 와서 저희 상담을 해주시면 불안함을 해소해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뭐 이런 방법도 있고 아니면 개인적으로 찾아와서 고민을 털어도 되고.
네. 음, 음.
음.
어, 이제 많이 메모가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예. 그래서 꼭 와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 전화 걸, 어, 전화 걸기 꺼, 꺼린다.
<laughs>
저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저 완전 그렇대요.
네, 전
어, 그래요?
네.
오.
그래요. 전 중간 그렇지 않다?
어, 괜찮다.
네.
저 약간 중요한 전화할 때 대본 같은 거를 미리
음. 네.
어머, 진짜요?
작성해놔요. <laughs> 네.
아.
어.
떨려가지고.
어, 근데 그런 면이 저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요새는 많이 익숙해졌어요. 예. 좀 그래서 예.
오.
그쵸, 그쵸.
그렇지 않다. 어, 중요한 전화.
극복한 방법이 있나요?
저는 어, 여기서 이제 키리쌤이 많이 과제를 내주시는데 그거에 그냥 익숙해진 것 같아요.
네.
네.
오.
음, 여기서 또 일하면서.
네, 맞아요. 저희 맨 처음에 저희 라디오 할 때 보면 <laughs> 엄청 대본을 많이 쓰고
아.
네네네네.
했었는데 어, 하다 예, 하다 보,
지금 <laughs> 대본 하나도 없잖아요.
맞아요.
하다 보니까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리얼리티.
네, 맞아요. 그래서 요새는 그렇지 않다. 아,
진짜 생 라이브죠.
음.
네. 아, 근데 아, 네, 그래도 저, 저 중간 할게요.
생 라이브.
왜냐면 그랬던 적이 있었으니까.
네. 네.
네. 오케이. 중간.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한번 검사를 마치
네.
어, 이거 안 했는데.
생소한 아이디어, 관점을 탐구하는 일을 좋아한다.
어떤가요? 아, 아. 잠깐 위쪽을 그러면 위쪽이 중간이죠? 그렇죠, 그렇죠. 생소 아이디어. 음, 어, 탐구하는 거 자체는 좋아요.
음.
네.
어, 생소한 아이디어, 관점을 탐구하는 일? 아니요, 저는 <laughs> 확증 편향 쩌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저는 중간 그렇지 않다로 하겠습니다.
네. 중간 그렇지 않다. 음.
전 제가 좋아하는
별로 안 좋아해요.
네.
분야에서만 한정되기 때문에 작은 그렇다입니다.
네. 작은 그렇다. 음. 오케이. 자, 까지 하고.
자, 여기까지 하고 넘.
자, 다음을 계속 넘겨서 결과가 결과를 볼게요.
네.
아이고. 어. 어 이거 이거 이거만 이거 하나 할까요?
네, 이거, 이거까지만.
네네네.
네, 여기까지만. 방금 만난 사람과 쉽게 친해질 수 있다.
네.
완전 그렇다.
네.
네. 선생님은요?
어, 전 작은 그렇지 않다요.
참 그렇지 않다. 저는 중간인 것 같아요. 네.
음.
사람마다 다르고 다 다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가 나올 수도 있겠어요.
어, 그러게요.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계속 계속. 자, 성별.
성별,
이제
성별은
기타.
저희 세 명이니까 기타로 하겠습니다.
네. 네.
과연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어, 이에스티피.
오?
저
오!
이에스티피.
전혀 다른 전혀 전혀 다른 게 나왔어요.
<laughs> 전혀 다른 이에스티피.
오.
네, 자 한번 볼까요? 아, 근데 되게 밸런스가 엄청 잘 맞아요. 아이에스 네, 음, 오십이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어.
네, 거의 다 반반이네요. 이렇게 섞여서 하면은 반반이 나올 수밖에 없나 봐요.
그러네. 네.
<laughs> 네, 그래도 저희의 이제 대표적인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피다.
<laughs> 네. 유카에도 많은 친구들이 또 찾아오고 다양한 엠비티아이들의 친구들도 많이 찾아오잖아요.
네. 음. 그렇죠. 또 이제 엠비티아이는 이제 도구에 불과하고 도구에 불과하니까 그냥 모두와 잘 지낼 수 있어요.
그쵸.
나로스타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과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언제든 찾아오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이상으로 아 그리고 마지막 궁합만 한번 볼까요? 지금 원래 있는 엠비티아이랑 이 엠비티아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죠.
아, 오, 오 그런 것도 준비. <laughs> 오, 철저
오.
네.
철저한 창진쌤.
그래서
아, 차르진쌤.
네, 차르진 쌤.
<laughs>
자, 네, 이에스티피.
이에스티피죠? 아까 나온 게.
자, 일단 저, 저를 먼저 볼게요.
네.
이엔티제이랑 이에스티피는 아, 반반이네요.
오, 그래도 양호.
양호 반반.
음.
자, 서진 쌤의 아이에스에프피, 이에스티피.
네.
최악은 아니지만 좋지도 않음. 음,
오.
오.
다행이네요.
전 이엔에프피입니다.
이엔에프피. 자, <laughs> 궁금한데 이엔에프피 어딨죠? 여기. 어, 잠깐만요.
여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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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보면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나.
<laughs> 이에스 아, 여기까지 보고, 여기까지 보고, 여기까지 보고 괜찮은데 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도구니까.
<laughs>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
그쵸.
평균치이고
그쵸, 그쵸. 막 엄청 정확하지 않으니까 모두 예, 나로스타 그쵸, 그쵸.
재미로 보는 것으로.
유스카페 친구들 와서 재밌게 놀고 또 재밌게 상담도 이렇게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저희 나로스타 보이는'나디오 삼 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